안녕하세요. 창업달인 김사부입니다. 오늘은 무인창업 5탄, 무인 아이스크림 창업과 무인 정육점 창업에 관련된 사항을 가지고 오늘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최근에 무인 아이스크림 창업과 이제 무인 정육점 창업이 굉장히 많이 오픈이 되고 있는데요. 무인 아이스크림 창업의 특징은 2020년도에는 아이스크림 단일 품목 가지고 자체 경쟁력이 다소 미약하다고 이제 판단이 되면서 과자나 밀키트 종류를 같이 판매하시고 있는 경우가 상당히 늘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무인 아이스크림의 승패 여부는 주변에 같은 동종업계에 아이스크림 무인 창업이 있는지 봐야 되고요. 또 초등학교나 학교 부근의 위치나 포지션의 영향을 굉장히 크게 영향을 받고 있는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인근 점포가 다른 점포가 존재할 경우에는 심각하게 고려해야 하고요. 취약점으로 대두되고 있는 도난 품목, 그리고 매장 내의 환경, 위생 부분이 청결하게 유지돼야 된 매출이 올라간다는 그러한 불가분의 관계를 갖고 있다는 점 꼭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무인 아이스크림 창업의 분석과 장단점 정리입니다. 상권의 위치는 초등학교나 중고등학교 내지는 중심 상업지구 쪽의 대로변 쪽이 아무래도 매출이 유리하고요. 체크 포인트는 입점 상권 주변에 경쟁업체가 두세 군데 존재하는가, 경쟁업체와 비교 시에 제품의 다양성 및 신제품의 순환이 비교 우위에 있는가, 반경 500m 내외의 남녀 초등학교, 중고등학교가 2개 이상 위치하고 있는가를 꼭 판단하시고 입점 결정을 내리시면 매출에 유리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무인 아이스크림 창업의 장점은요, 아무래도 창업 비용이 저렴하다는 점이죠. 약 3천에서 4천만 원 정도면 점포 비용 제외하고 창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아이스크림의 재고 관리가 필요 없다. 왜 그러냐면 아이스크림 공급 업체에서 재고가 빠지는 거를 전부 채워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실제 돈이 되는 매출은 부모가 대량 구매를 할 때 많이 발생된다는 점. 그냥 일반적인 유아나 청소년 경우에는 한두 개 정도 구매를 하지만 부모가 방문을 했을 경우에는 10개에서 20개 이상을 구매하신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단점은 아무래도 주 고객층이 어린이, 학생이 대부분이므로 도난 사고가 빈번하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로스율이 높다. 아는 지인이나 가족이 번번이 시식하는 경우가 있고요. 진입장벽이 낮아서 주변의 규모가 큰 동종 아이스크림 매장 입점 시에는 매출이 급격하게 하락한다는 점 꼭 유념하시기 바라고요. 또한 성수기 여름과 비수기 겨울의 매출 차이가 심하다는 점, 이 무인 아이스크림 창업은 유사 동종업체가 어느 정도 동네에 많이 깔려 있어서 성숙기가 아닌 쇠퇴기 과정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무인 아이스크림 창업의 개설 비용입니다. 10평 기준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 3천에서 4천만 원 정도가 소요되고요. 개인이 그냥 자체적으로 오픈할 경우에는 2천에서 2,500만 원 정도 소요됩니다. 점포 보증금 제외하고요. 평균 월 매출액은 물론 상권과 입점에 따라 차이가 좀 나지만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정도 매출액이 나오고 있고요. 순이익도 다른 무인 창업하고는 조금 순이익이 좀 작죠. 매출액 대비 약 20에서 30%, 월세에 따라 편차가 좀 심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관련된 프랜차이즈 브랜드는 이응, 이응, 시옷, 키읔, 리을, 응, 응, 스크르라고 하죠. 얼음 왕국, 핑미, 핑미, 까까주까 등 굉장히 난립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까지 무인 아이스크림 창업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두 번째로 무인 정육점 창업이 요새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무인 정육점 창업의 분석과 장단점 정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상권 위치는 아무래도 중심 상업지구나 유동인구가 확보되는 대로변 상권이 아무래도 유리합니다. 체크 포인트는 키오스크가 반드시 쇼케이스에 사양이 탑재가 돼야 되는 관계로 쇼케이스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유통기한이 분명히 짧기 때문에 재고 처리를 위한 이벤트 행사를 수시로 진행을 해야 된다는 점 알고 계십시오. 여기에 비해서 무인 정육점 창업의 장점은 대형 마트나 재래시장의 가격보다도 싸고 편하게 접근할 수 있다는 것. 두 번째는 구매 시간에 제한을 받지 않는 점이 있습니다. 저녁이나 심야 시간에도 신선한 고기를 직접 구매할 수 있다는 점. 일반 소비자는 심야 시간이나 새벽 시간에는 일반적으로는 일반 정육점에서 구매를 할 수가 없었죠. 한우, 수입육, 한돈, 수입 돈육 등 다양한 종류의 고기를 판매할 수 있다라는 점. 명절이나 추석, 설날, 생일 때 기념일에 매출 상승이 높은 그런 것들이 있어서 인건비가 절감된다는 분, 알바생만으로도 운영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반면에 단점은 유통기한이 비교적 짧아서 재고가 발생된다는 점이죠. 상품 단가가 아무래도 고기 종류라 높습니다. 진열 쇼케이스보다는 쇼케이스용 키오스크 채택을 해야 된다. 그럼으로 인해서 개설 비용이 증가가 되고 10평 기준에서 약 7천에서 8천만 원 정도가 소요됩니다. 또한 육류 재고 보관을 위한 별도의 창고 및 설비가 필요하다는 점이 단점이 되겠습니다. 무인 정육점 창업의 개설 비용은 10평 기준에서 약 7천만 원에서 8천만 원, 높은 단가의 고기류를 취급함으로 물류 보증금 1천만 원도 들어갑니다. 냉동과 냉장 쇼케이스가 약 6대 이상 필요하고요. 한 대당 약 2천만 원 정도가 호가한다는 점 알고 계셔야 되고요. 또 이러한 냉동, 냉장 쇼케이스를 많이 구비를 해야 되다 보니 전기 승압이 반드시 필요해서 15kW 이상이 매장에 설치가 돼야 됩니다. 약 250에서 300만 원 정도 승압 비용이 들어간다는 점 알고 계십시오.
평균적인 월 매출액은 물론 상권에 따라 좀 차이가 있겠지만 1,500에서 2,500만 원 정도 나오고 있고요. 순이익은 매출액 대비 35%에서 40% 정도 보셔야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관련된 해당 프랜차이즈 브랜드는 우아돈 24, 프레시스토어, 미트킹, 미트박스 365 등이 있고요. 앞으로도 이러한 무인 정육점 브랜드들은 계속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무인 아이스크림 창업과 무인 정육점 창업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궁금한 점은 저희 유튜브 댓글에 남겨주시면 자세하고 정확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서 오늘 강의 무인 아이스크림 창업과 무인 정육점 창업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무인 창업 6탄, 무인 밀키트 창업과 무인 편의점 창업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무인 밀키트 창업과 무인 편의점 창업이 우후죽순격으로 상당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일단 무인 밀키트 창업의 고려사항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온라인 쇼핑몰에서 밀키트 가정 간편식 HMR 시장이 엄청나게 많이 증가하고 있죠. 반면에 오프라인 밀키트 매장은 매출이나 또는 어떤 파급 효과가 좀 저조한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대형마트인 이마트, 홈플러스 이런 곳에서 계속해서 HMR 가정 간편식 시장이 판매 구역이 매일같이 늘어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세 번째는 반찬가게라는 것이 이미 오래전부터 판매를 하고 있었다는 점 유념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 반찬과 가정간편식 제품들의 원가율은 60% 이상 육박하고 있다는 사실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대기업 제품과 일반 프랜차이즈 중소제품과의 소비자 인식, 다시 말하면 해썹이라든지 유통기한에 따른 기술력 등이 차이가 많이 있다는 점, 이 점을 고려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일반 중소 프랜차이즈 제품의 유통기한은 길어봐야 일주일에서 열흘을 채우기 어렵고 재고 부담과 로스율에 대한 비용 발생 부분을 대기업에서 진행하는 CJ나 오뚜기나 또 대상이나 이런 곳에서 진행하는 기술력을 커버할 수 없다는 점이 최근에 무인 밀키트 시장에서 나타나고 있는 문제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인 밀키트 창업의 창업 비용과 취약점 그리고 체크 포인트 등을 말씀드리면, 창업 비용은 무인 밀키트 창업은 10평 기준에서 약 평균 4천만 원 이상, 물론 점포 비용과 기타 초도물품 비용은 제외죠. 그리고 취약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보조 주방의 설치 매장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고나 로스 비용을 많이 부담해야 된다는 사실이 취약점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입점을 해야 되는 상권의 어떤 특이성은 약 5,000세대 이상의 주거 밀집 지역에 들어가야 성공 가능하다는 얘기. 그리고 마지막 체크 포인트는 주변 경쟁 업체가 이미 많이 입점되어 있는 상태라서 경쟁 업체의 수를 반드시 파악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지역별로 특유의 밀키트 제품이 판매될 수 있는 그러한 고려사항을 반드시 제품 개발하면서 필요하다는 내용 꼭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무인 편의점의 고려사항입니다. 현재 무인 편의점 시장의 현재 상황을 좀 들여다보면 아무래도 무인 편의점은 사람이 없는 편의점이기 때문에 인증 설치 시스템이나 최첨단 기술 등의 적용이 필요하고 이에 따른 개설 비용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또한 재고나 상품들의 창고 공간 확보를 필수로 하는 그런 공간이 필요하다는 점, 그래서 아무래도 평수가 늘어나고 개설 비용이 늘어나는 점, 그리고 적정 재고 확보는 운영하는 점주 입장에서 물품 준비금의 지출이 결국은 원가율을 증가하는, 다시 말하면 상품이 회전되더라도 이게 돈을 버는 건지 아니면 돈이 쌓이는 건지에 대한 판단을 분별하기가 어렵다는 점을 무인 편의점 창업 시에 반드시 고려해야 될 사항입니다. 무인 편의점 창업의 창업 비용은 창고 비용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보통 15평 이상이 필요하고요. 작게는 4천에서 1억 원 정도가 필요합니다. 마찬가지로 점포 비용은 별도죠. 취약점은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보조 창고 설치 비용이 증가가 계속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재고나 로스 비용도 증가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입점 상권은 마찬가지로 밀키트 창업과 대동소이하게 5,000세대 이상의 주거 밀집 지역이 필요합니다. 마지막 체크 포인트입니다. 상품 재고를 적재할 만한 여유 공간 확보를 할 수 있는지. 두 번째는 손실이나 도난에 대한 리스크를 감당할 만한 여유, 사람과 시간이 그래도 간헐적으로 매장을 관리할 수 있는지 판단하셔야 되고요. 주변의 일반 편의점, 대기업에서 하고 있는 일반 GS25나 CU, 이러한 그 일반 편의점과 비교해서 어떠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는지를 꼭 판단하시고 무인 편의점 창업을 준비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결론입니다. 첫 번째 밀키트 창업은 엄밀하게 얘기하면 이미 쇠퇴기이며 이미 매출이나 순이익 부분이 굉장히 저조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인 편의점 창업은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 때문에 정말 창업 준비하시기 전에 냉정한 판단이 필요하다는 점을 꼭 유념하셔서 무인 밀키트 창업과 무인 편의점 창업을 준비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무인매장 마지막 편, 무인매장 창업 7탄, 무인 애견샵, 반려견샵 창업과 무인 샐러드 창업, 이 두 가지에 관련된 내용을 가지고 오늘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무인 반려견, 애견샵 창업은 최근 반려 사업이 급속하게 성장함으로 인해서 생기게 된 새로운 무인 창업의 비즈니스인데요. 특징은 반려용품만 취급하는 매장이 있고 반려견을 샤워시키는, 목욕시키는 매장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 이거를 두 개를 같이 하는 샵도 요즘 추세는 늘어나고 있죠. 대신에 이 두 가지를 하시려면 매장이 최소한 30, 40평 이상을 구비하셔야 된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무인 애견샵 창업에 대한 분석을 좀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개설 비용은 반려용품만 취급하는 경우에는 10평에 한 2,000에서 3,000 정도가 소요가 되고요. 만약에 반려 샤워 기능을 하는 그러한 매장을 창업할 경우에는 한 3,000에서 4,000 정도가 들어가겠습니다. 만약에 이 두 가지의 기능을 다 하는 용도로 할 경우에는 15평 규모의 약 5,000에서 7,000 정도가 소요가 되니까 예를 들면 한 30평 정도의 규모를 하시려면 한 8,000에서 9,000 정도까지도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고요. 만약에 샤워 시설만 추가할 경우에는 한 800만 원에서 1,000만 원 정도가 더 소요되는 그런 비용적인 추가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인 애견샵의 장점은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반려견, 반려묘의 시장 자체가 커지면서 반려견을 손쉽게 목욕할 수 있고 거기에 관련된 제품들을 판매할 수 있다는 점, 이게 장점이 되겠고요. 단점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반려견을 샤워시키려고 한다면 위생과 청결에 민감해서 고정적으로 그 반려견들을 떨어뜨린 어떤 그 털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청소를 자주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반려 샤워장을 구축할 경우에는 최소한 15평 이상이 필요하기 때문에 개설 비용이 증가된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정확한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반려견 애견샵 브랜드로 지금 가장 좀 활성화가 돼 있는 브랜드들은 푸르댕이라는 브랜드와 CU펫 이런 두 가지 브랜드가 가장 앞서 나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무인 샐러드샵 창업, 요거에 관련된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인 샐러드샵 창업은 입점 상권은 아무래도 오피스가 밀집되어 있는 지역, 아무래도 이제 직장인들이 다이어트라든지 건강식 때문에 많이 애용을 하고요. 1인 가구가 밀집되어 있는 지역, 그리고 5,000세대 이상의 아파트 밀집 지역에 입점하시는 것이 아무래도 매출에 도움이 될 것 같고요. 특징은 밀키트 무인 창업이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수지 타산이나 수익률 부분이 좀 약하다 보니까 밀키트 매장에 대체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무인 샐러드샵 창업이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평균 월 매출액은 월 1,200에서 1,500만 원 정도가 나오는데요. 식자재 원가가 50에서 60% 차지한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요. 순이익은 로스율을 제외하면 약 20에서 25% 정도 차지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정확할 것 같습니다. 무인 샐러드샵 창업에 관련된 분석을 해보면 개설 비용은 10평 기준에서 4천에서 5천만 원 정도 소요가 되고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쇼케이스, 키오스크, 인테리어가 들어가는 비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점이라고 한다면 최근 1인 솔로들이 많이 생기면서 또한 직장인들의 다이어트 열풍으로 샐러드의 소비가 증가하고 있죠. 그리고 간단한 샌드위치나 음료 등의 어떤 그 제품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서 편의점보다 선택 기준이 좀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또한 야간 판매 기능으로 인한 간단한 식사 대용으로 각광받고 있다는 것도 무인 샐러드 창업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점은 아무래도 샌드위치 종류는 유통기한이 2일에서 길어봐야 5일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재고나 상품이 누적할 가능성이 많다는 것. 통상적으로 로스율이나 제품에 대한 폐기율은 약 10%까지도 발생된다는 점, 요거 유념하시기 바라고요. 해당 관련된 브랜드, 무인 샐러드에 관련된 브랜드는 최근 올더타임, 프레시 크레딧 이러한 두 브랜드가 가맹점 개수를 좀 늘려나가고 있는 추세라는 거 꼭 이해하시고요. 지금까지 총 7탄에 걸쳐서 무인 창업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강의를 설명을 드렸고요. 제일 처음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무인 창업은 인건비나 고정비용을 줄이는 대신 그걸 대체하는 AI 기술이나 쇼케이스 그런 것들에 대한 비용이 늘어난다는 것. 그리고 확실한 차별화 요소는 무인 창업은 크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인 창업을 준비하시거나 계획하시는 분들한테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확하게 주변에 지금 하려고 하는 매장과 동종업종이 있는지 그거를 꼭 확인하시고 창업을 계획하시는 것이 아주 현명한 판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무인창업 7탄, 무인 애견샵 창업과 무인 샐러드샵 창업에 관련된 내용을 설명드렸습니다. 오늘 이 강의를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설정, 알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